자, 터닝메카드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차를 골라주세요. 세 개.
이렇게 두 개씩 올려야 된다.
자, 마지막 하나. 음, 아빠는 이거를 고르겠습니다. 자, 세 대 골랐고요. 자, 카드를 섞을게요.
저 있는 거 한 개씩 버리기. 그럼 이건 뭐야?
음, 네 장을 줄게요.
이건 뭐야?
그럼 아빠 할게. 자, 네 장. 아빠 하나, 둘, 셋, 네 개. 자, 카드를 놓고요.
네.
자, 카드 네 개 중에 아, 좀 안 좋은 거 하나 빼시면 돼요. 하나 빼세요. 아이씨. 자, 아빠 이걸 뺄게. 자, 카드 놓으시고. <clears throat>
다른 카드를 올려놓으시고.
네, 첫 번째 차 투입. 찐. 자, 카드를 골라주세요. 네, 이거 빼고. 자, 여기서 여기서 누르면 안 돼. 차가 앞으로 나와. 자, 자, 카드 앞으로. 자, 준비됐죠?
네.
자, 메카니멀. 아싸! 아! 이겼다. 자, 아빠는 레드홀에 십 점. 무혁이는 실패. 자, 두 번째 카드.
그렇지.
자, 두 번째 카드 내시고. 자, 메카니멀 고! 아이고, 이거는 아빠가 실패했네.
됐다!
자, 아빠 실패했고요. 무혁이는 레드홀에 오십 점. 자, 마지막 카드는 아빠가 지고 있기 때문에 아빠가 먼저 합니다.
오. 아빠가 지고 있어?
아우!
부활!
자, 부활 한번 쓸게요. 여기서 못하면 아빠가 지는 거예요. 아싸!
시작.
자, 색깔도 다르고 카드도 다르기 때문에 어, 점수가 없는 걸로 해서 아빠가 졌습니다.
실패! 아니야, 맞네.
라고 아닌 게 무혁이가 여기서 먹어야지 되고요. 무혁이가 못 먹으면 똑같이 실패를 했기 때문에 무승부로 다음 게임 들어갑니다.
먹어야지, 이게.
아이고, 실패. 부활 한번. 자, 실패. 자, 차 올려놔요. 차 올려놔. 어, 자, 이제 카드는 다 환수하고 이제 제일 낮은 점수가 걸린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비밀 카드.
자, 두 장을 줄 거예요. 어? 자, 무혁이 한 장, 아빠 한 장, 무혁이 한 장, 아빠 한 장. 자, 여기서 카드를 고르시고, 음, 질 것 같은 거를 내주시면 돼요. 자, 아빠는 이걸 내고 카드 한 장을 버리겠습니다. 자, 무혁이 한 장 버리세요. 자, 차를 골라주세요.
두 개.
여기 있는 거 골라야지.
뭐?
밖에 있는 거.
아. 여기 있는 걸로.
안 돼. 빨리 밖에 있는 거.
아, 제발.
안 돼요. 빨리 사진 찍고 있어요. 빨리.
다 안 되잖아.
아, 빨리 해. 아빠는 이걸로 할게. 아빠 이걸로 할게.
아, 너무했다. 왜?
자, 아빠는 여기. 자, 여기서 점수가 높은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자, 메카니멀 고! 아싸, 아빠가 이겼죠?
칠십 점!
아빠가 이겼죠? 아, 이겼어요.
아니야! 상대방 거 해야지.
맞지? 네가 두 번 아니구나. 이렇게구나.
다시 해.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이거 아빠 깜빡했네.
뭐해.
자, 그냥 하는 거야. 무혁이는 이걸 먹으면 돼. 어, 자, 무혁 이거 먹어. 아빠는 이걸 먹을게. 자, 아빠 잠깐만. 이게 테로냐?
테로.
어, 테로로 준비.
아니, 말.
열고.
나도 변신.
자, 못 잡았지?
아.
자, 아빠는 블루홀에 오십 점.
나는
자, 이겼습니다. 아빠가.
사십 점.
어, 일로 와, 돼.
아.
아다우!
또 하자, 우리.
자, 첫 번째 경기 끝.